하나 둘 Let's fly beautiful.
Yes.
안 해.
안 한다며. 그거 안 한다며. Let's fly beautiful.
Let's fly beautiful.
안녕하세요, 뷰티풀입니다.
안녕하세요, 뷰티풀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여기가 고등학교입니다.
Go, yo, go.
동명여고, 동명여고.
동명여고.
하, 설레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무슨 날이에요?
오늘 졸업식 하는 날이에요.
아,
끝과 시작이 함께 공존하는 그런 날이니까 어, 좋은 시간 선물해주고자 오늘 이렇게 오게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 진영이가 없네?
어,
우리 그걸 가장 뒤늦게 말하고 있어.
아, 아,
아... 근데 오늘 진영이 없이 오긴 했지만 어, 우리 학생들의 처음과 시작을 같이 하는 마음으로.
네. 끝과 시작을.
끝과 시작, 시작의 끝과 시작.
처음과 시작이라고 했잖아요.
아 진짜 뭘 집어내네 진짜. 다시 하겠다.
<laughs> 네네.
필라. 끝과 시작을 함께하는 날이니만큼 저희 특별하게 필라와 함께 어, 재밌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출발해볼까요?
네.
갑시다. 갑시다.
지금 전혀 모르고 있을 여, 우리 학생들한테.
Go! Go! 우리 친구들은 전혀 모르고 있어요 지금.
네.
Go!
갑시다! 출발합시다! 저희 비원에이포가 갑니다!
Go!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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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내.
그 자리에 항상 필라가 있는.
조심해요. 학교에서는 누가 얘기하면.
비원에이포 간다!
조용히. 난 요란하게 등장하는 게 좋다고. 야, 야, 여기서, 야, 우리 그냥, 우리 그냥 다, 다 말하자.
아,
봤어요? 봤어요? 어, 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다 내렸다고? 학생들 안 것 같아.
미친놈. 네가 말한 거 아니야?
아직 모르죠?
저, 이, 이, 저희가 밖에서 이 분만 기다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너무 추운데 벌써 일찍 나온 것 같지 않아? 다들 이 분 얼었어.
아, 진짜 지금 손, 손이 너무 시렵다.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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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나 한번 찍어야 돼.
네.
Let's fly beautiful.
안녕하세요. 그 앞에 있는 친구네. 네. 야, 이거 너무 빨라서 땡! 자, 하나, 둘, 셋. 정답! 제가 보니까 네. 누구 팬입니까?
BARO. 아, 저는 다 좋아하죠.
와, 다 좋아. 야. 반지와 그리고 헤어밴드를 이 종 세트를 방금 올라왔던 우리 친구들에게 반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네. 여러분들 이거 가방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레어템이에요, 레어템. 그러니까 이렇게 딱 이쁘게 하고 다니면서 이건 필라야 이렇게 말하면 돼요, 알겠죠?
뭐라고 얘기해야 된다고요? 이 가방은 어디?
어디 거야?
꼭 친구들에게 얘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원에이포가 직접 전달해 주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요? 깜짝 놀랐죠? 상상도 못했지? 나중에 멋진 사람이 돼서 그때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요. 다시 만나러 와요. 화이팅!
걱정하지 말고 일단 무조건 어, 부딪혀보는 게 어, 가장 좋은 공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꿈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신 두 담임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요. 저희들이 꼭 지켜볼게요. 화이팅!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은 진짜 정말 소중한 어, 친구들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도 어, 변치 않는 우정 네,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고마워요. 우리가 더 고마워요, 진짜.
여러분, 이 가방 어디서 샀다고?
어, 나 이거 어디서 샀어?
네, 그럼 지금까지 비원에이포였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라면 난 차라리 맨발로 항상 준비된 바지와 흰 양말로 ninety-six 필라 아니라면 돌아가지 먼 옛날로.
와, 진짜 학교, 나 진짜 학교 다닌 줄 알았어.
높으니까.
아, 너무.